요새 어떻게 지내십니까?
요즘 출근하고 퇴근하고 집 와서 출근하고 퇴근하고 집 와서 아 이게 쳇바퀴인가?
네.
<laughs>
아 그렇다고요? 아 예전에 내가 알기로는 연애를 했었던 걸로 아는데 지금도 하시나요?
헤어진 지가 씨발 작년이다 이 개새끼야.
많이 어 그래도 많이 사귀었네.
<laughs> 와 생각해보니까 야 일 년째 솔로야. 대박이다.
조용히 해. 나 육 년째니까.
아이 그럴만하지.
그럴만하지가 뭔데요.
<laughs>
저기요. 뭐 너 뭐요? 저기요. 그럴만하지? 이 사람이. 저 괜찮아요.
<laughs> 어 눈물 닦고 얘기해봐. 응.
어 저 괜찮아요.
<laughs>
수준이 그렇게 나쁘지 않, 않다고요.
어? <laughs>
네. 그래요. 아이 그 맥주도 한 캔 하고 있는 김에
아, 술 마시고 있었구나.
네. 그럼요.
여기 모쏠이요 하지 마.
로엘님 어떻게
너 왜 그래?
누가 모솔이에요? 아 나이가 어리시지 않을까?
아니야. <laughs>
<clears throat> 아니 제 여친이 아니고요. 그냥 여자인 친구예요. 동갑내기 친구.
여친이라고 하지 마요. 짜증나니까.
거봐.
<laughs>
거봐 왜 그런 얘기해서 나 혼나.
아, 처음 보는 투수 죽여버릴 뻔. <laughs>
거봐. 거봐 조심해. 패왕이라고.
아, 솔로 경력이 성장했다는 우리 방 투수의 음, 그러네.
그럼요. 두 배로 증가했죠. 예.
<laughs>
<laughs> 짜증나네.
제곱이 됐네. <laughs>
아씨 두 배로 증가했네. 아씨. 아니 저도 썸 타면 되죠.
아.
너 이럴 때마다 침묵 지키는 거 불편해.
어?
<laughs> 너 너 이럴 때마다 대꾸 그냥 아예 안 해버리는 거 너 너 세월이 지금 많이 이렇게 경험이 많이 늘었다고 그냥 대꾸 아예 병먹금 해버리는 거 나 불편해.
<laughs> 아, 어? 어? 어, 뭐가? 아, 씨발. 이래서 눈치 빠른 친구 새끼는 짜증난다니까. <laughs>
그 응원을 하든지 뭐 안 될 거라든지 뭐 이런 얘기도 안 하고 그냥 먹이 안 줘버리는 거 어 이거 스트리머로서 불편.
아, 뭐 어쩔?
<laughs> 이 사람 보소. 요즘에 유튜브 하시나 봐요?
어쩔? 아, 하죠.
유튜브 잘 되어가고 계십니까?
아, 뭘 잘 되겠어. 씨.
왜요?
<laughs>
왜?
아, 뭐 잘 될 게 뭐가 있어. 아이.
아 그래도 크루 유지하면서 쭉 보고 있지 않아?
아, 그쪽은 지금 그쪽은 활동 안 한 지 되게 오래됐어.
그 요즘에는 좀 어떻게 방송적으로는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?
나와버렸어. 방송적으로 거의 평일에 방송을 못하고 있으니까. 이게 해보려고 했는데 야, 씨, 일이 너무 바쁘니까.
하긴 집에 오면 자야지.
<clears throat> 어, 떡실신, 떡실신.
<laughs>
레알 떡실신.
제가 회사 갔다가 헬스 갔다가 방송을 하고 남은 시간에 작곡을 하거든요. <laughs> 예.
어, 사람 미친다니까?
방송은 이제 일주일 중에 삼 일만 하고
<laughs> 우리, 우리 편집, 편, 편집자 왜 당근 드냐?
나머지는 다 작곡함.
당장 안 내려? 어, 그 편집 지금 원래 세이브본을 엄청 쌓아놨다가 내가 평일날 방송 안 하고 막 하니까 이제 영상이 없어요!
음. 음.
막 이러고 있어.
아, 영상감이.
어.
아니 님 유튜브 그 배너는 왜 안 올렸어요? 씨엘로만 있네? 아 아 죄송합니다.
안 해놨나 내가?
여기 여기에 그 패널에 있구나. 아니 그러니까 패널에는 없어 가지고.
죽여버. <laughs>
어 많이 올리셨는데요?
어, 많이 올렸어.
영상? 어 아니 영상 백 개 넘는 것 같진 않구나.
어, 백 개는 안 넘어.
그래도 서른다섯 개는 넘는디?
어, 맞아.
야.
일주일에 두 개씩 올라가니까.
개쩐다.
<clears throat>
유튜버 친구가 생겼습니다, 여러분들.
아유, 구독자 삼십, 삼십 선인데 뭘.
아 그래도요. 저는 유튜브 안 함.
아유, 우리 편노가 열심히 하고 있지.
그러면 이제 주 주말마다 이제 영상감들을 혹시 찍으시겠네요.
<laughs>
그죠?
아, 그냥 방송하면 알아서 하더라고.
네.
<laughs>
아 그래요? 그러면은 뭐야 스팀 게임으로 이 인 플레이 게임 하면은 영상감 되나요?
어. 어, 비빌라고 하지 마.
아이 아니 그게 아니라 다 <laughs> 새끼 눈치 개빠르네.
<laughs> 아, 씨발, 눈치 빡, 딱, 빡 왔다, 지금. <laughs> 어, 뭘 비빌라고, 씨발.
음. 음. 예. 이 질문이 길어지면 안 되겠네 이 새끼 이거.
<laughs>
아 혼자 하는 거보단 재밌잖아 왜. 같이 해.
<laughs> 아, 뭐 하려고?
응? 명품 조연.
아, 뭐 하려고?
명품 조연.
아, 명품 조연, 씨발, 차고 넘쳤어, 너 빼고도. <laughs>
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또 아는 사람이 많아 또.
네가 방송신 삼 년 동안이야?
음.
난 놀았냐, 씨발.
나 그렇게 많이 안 쉬었는데 나 작년부터 저기 해 가지고. 아 그래도 가끔 님 고양이 키우는 거 보러 갔잖아 방송에.
그, 한, 어, 뭐, 죽여버릴까?
음. 이름이 치즈였나? 알려주면 되잖아. 알려주면 돼. 아니 그 알려주면 되잖아.
<laughs>
<laughs> 죽이지 말고 알려주면 되잖아. 알려주면.
아, 죽여야 될 것 같은데.
아니 아니 알려주면 되잖아. 왜 이래.
어, 야, 야, 생일날이 제삿날이랑 똑같으면 좀 괜찮지 않을까?
생일이니까 한번 봐줘. 생일이니까.
<laughs> 어, 함께 해결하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. <laughs>
아 치 뭐였는데 치로 치돈이었나? 치돈? 치로였나?
칠 호.
맞지? 그래.
아, 이 새끼 이거. 아.
근데 칠호 말고도 있지 않아?
없어. 귀여운 발사 뾰뾰. 지도사니까 치즈 돈가스 먹고 싶다잖아, 이 씨발.
맛있지, 맛있지. 근데 저분이 왜 모쏠인지 알겠고.
그러는 쥐는?
약간 음 약간 그 하 약간 그 선에서 한 발자국 더 나가는 그게 있네.
어, 그러는 너도 육 년째 솔로 이유가 있고.
<clears throat> 음.
응.
근데 솔직히 나는 사실 공식적으로 사귀었다는 거를 안 했을 뿐이지 뭐 여러 가지.
그간 많은 걸 듣기는 했어요. 예.
뭘 들었어요 님이. <laughs> 뭘 들었어요.
아, 뭐 들리는 게 있더라고.
주변 사람한테 얘기 안 했는데. 예?
아, 들리는 게 있더라고. <laughs>
조용히 안 해?
뭘 조용히 해, 씨발. 내 뚫린 입이 내 입인데 뭐 어쩔 건데.
너
<laughs>
너 뭐 들었어? 너 뭐 들었어 대체?
어, 나 방송에서 얘기해도 돼?
<laughs> 안 되지. <laughs> 아니 너 뭐 얘 뭐라는 거죠? 얘 뭘 알지? 어 씨발 뭐지? 잠깐만. 혹시 그 정보통이 서한이?
<laughs> 아니, 아, 여러 가지 경로가 있어.
아니야? 어. 아씨 너무 많이 짚히는데 이상하다.
<laughs>
아니 왜냐면은 서아랑은 주기적으로 통화를 해요. 그러니까 그쪽에서도 챙겨주지만 저도 인제 가끔 생각나면 챙겨주거든요.
아,
이상하다. 얘기가 새려면 그쪽이나 아니면 다른 쪽 하나밖에 없는디.
<laughs> 아, 그 양쪽 다 내가 알고 있을 걸.
곤란하네. 한 세 군데 있어요. 세 군데 있는데
<laughs> 어, 저 구멍, 이, 얘, 얘 그 더러운 이야기의 구멍들은 내가 다 알고 있어서.
누군지 잘 모르겠어요. 셋 다 의심 가네요. 저기요, 저기요. 더러운 이야기라고 하시면 저기요.
<laughs> 아, 썩 깨끗한 얘기는 아닐 텐데.
죄송한데 아니야. 이번엔 깔끔해.
<laughs> 어허.
너 어디까지 아는 거야? <laughs> 이 새끼 이거.
그지? 세 군데나 비밀이 샜으면 다 아는 거지, 그지?
더럽지 않습니다. 더럽지 않고 그냥 그런 거예요.
<laughs>
그냥 그 썸을 탔는데 여성분은 고백하기를 기다리는데 제가 인제 고백할 것처럼 해 놓고 그 "너랑 연애할 수 없다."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했을 뿐이에요.
아, 그러니까 더럽잖아요, 여러분. 그죠?
그게 왜 더러운데.
이게 쓰레기지 뭐가 쓰레기야. <laughs>
제가 뭘 했는데요, 그 사람하고.
와, 더럽다 나오잖아. <laughs>
어 이렇게 편집자가 좀 그러네 사람이.
어, 우리 편집자 왜 그러냐?
팍스짓이 아니라 제가 그 예의 있게 예. 그 그분하고 신체 접촉도 안 했습니다. 예 커피만 몇 잔 마셨고
어쨌든 씨발 줄 것처럼 해놓고 안 준 거 아니야.
제가 아니 저보다 그 많이 어리신 분께서 이제 그 약간 그 어떤 뭐랄까 그런 혹해서 그러시는 거니까. 유죄군요. <laughs> 씨.
야, 양쪽 채팅방에서 지금 쓰레기네, 나쁜 사람이네, 유죄네 이러고 있는데 지만 아니래. <laughs>
아니에요. 여러분들 이 사람이 몰아가는 것입니다.
아, 뭐라고 하다녀. 나 아무 말 안 했어요?
아무 말 안 하긴요. 더러운 구멍이라 했어요, 안 했어요?
아, 그래서 네가 지금 상황 설명을 했는데 다들 나쁜 사람 쓰레기 막 어, 유죄 막 나오잖아.
네. 아 네. 전 쓰레기입니다.
<laughs>
아 제가 이렇게 또 연락을 한 것은 로엘님이 또 레진아트 하시잖아요.
그치?
요즘도 하시나요?
요즘 잘 안 하기는 하는데 요즘 또 은공예 많이 해서.
은공예요?
응.
혹시 반지?
반지도 하고.
어 진짜요?
미개봉 신품 얘기하지 마, 이 미친놈아!
이 새끼 뭐 <clears throat> 아. <laughs> 그 여러분들 모쏠 분들은 아 미개봉 신품이 아니라 예 약간 그 오래된 중고 약간
<laughs> 재고야, 재고! <laughs>
하지마 이 개! 아 진짜 너 드립력이 너무 좋구나.
어?
재고라니. 야.
재고라고 하지 말라고? 불량 반품이라니. 야, 아직 안 깠잖아.
반품 네.
그냥 재고야.
그쵸. 예. 반품은 갔다 와야 되니까 아직 저 소비자의 품으로 그렇죠.
어, 갔다 와야 되는데 안 갔다 왔잖아. <laughs>
아직 소비자의 품으로 안 갔던 거잖아요.
고래 안 잡은 새끼만 신품이래. 미친놈인가 진짜.
근데 왠지 저분은 고래까지 안 잡았을 것 같아.
아니, 거, 거기서 편도 왜 안 잡았는데요? 네가 하고 있는데 씨발. <laughs> 왜 두 놈이나 있었는데. <laughs>
아 두 명이나 고래를 안 잡고 모솔이신 거예요?
아.
두 명이시나?
아니, 한 놈은 고래는 잡은 모쏠이고 한 놈은 고래도 안 잡은 모쏠이고.
네. 로엘님 약간 게임에서 그 공격력 원탑 투탑 하는 그런 무기들을 가지고 계시네요.
<laughs> 아우 씨발 전설의 검인데 저거 안 뽑히는 거.
네. 유물을 유물 수집하셨는데?
<laughs>
뭐지?
아 이거 맞나? <laughs> 소중이의 칼.
자 오랜만에 통화를 하고 좋았습니다. 마무리도 해야죠, 저희가.
어, 생일 축하하고.
호스트 연결이 감지되었습니다.
개새끼야.
홀로그램 방송을 전송합니다.
아 씨발 출근해야 되는데 개새끼 진짜.
<clears throat> 감사합니다. 아 저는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
어딜 도망가 이 씨발놈아. <laughs>
갑작스러운 호스팅 예 여러분들 예. <laughs>
아 나 호스팅만 오늘 두 번이야 씨.
제 친구 로엘리아였고요. <laughs>
개새끼 진짜.
<laughs> 화이팅 하십시오. 네.